안녕하세요. 크립토티비입니다. 오늘은 공포에 다들 도망가는 상황에서도 상승을 준비하고 있는 약간은 정신이 이상해 보이는 분들을 소개해드려 보겠습니다. 어, 전방위적인 곡소리에 이제 포기를 하고 떠나시는 분들도 꽤 보이는 것 같고요. 아직은 조롱을 하거나 분노를 하면서 남아있는 분들도 보이는 것 같고, 포기와 조롱의 그 어딘가 교집합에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오늘 아침에 보니까 비트코인이 장중에 팔만 오천 달러대로 급락을 했었다. 그리고 그 이후로 조금 더 오르려다가 다시 또 떨어지고 있는 쉽지 않은 상황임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근데 혹자는 또 비트코인만 갖고 있으니까 이런 분들은 좀 더 편하지 않느냐? 뭐 맞긴 합니다. 그렇지만 어, 비트코인 이티에프, 그러니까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산 모든 분들의 평균 단가를 내보니까요. 최근에 조사한 바에 따르면 팔만 구천육백 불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조차도 지금 절반 이상의 사람들이 조금 뒤늦게 사서, 어, 손해를 보고 있는 상황이다. 그리고 이런 분들이요, 대부분은 비트코인만 사지는 않았을 거고요. 뭐 나스닥의 기술주라든지 뭐 알트코인이라든지 여러 개를 섞어서 샀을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이들도 사실은 뭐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힘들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뭐 최근에 굉장히 오래된 고래들만 팔고 있는 게 아니라요. 어, 순환 대출 거래, 즉 빚투를 하고 있는 고래들의 손절이 꽤나 지금 눈에 띄거든요. 뭐 예전에 사신 분들이야 뭐 익절이겠지만 지금 손절을 하는 분들이 많이 눈에 띕니다. 어, 그래서 이틀간 이더리움을 무려 만 팔천 개를 손절을 했다. 그러니까 이천오백만 달러, 뭐 거의 사백억 원 가까이 되는 이제 손실을 이미 확정을 지었고요. 그러니까 이더리움은 청산을 했고, 자, 비트코인은 마이너스 사천백만 달러, 요것도 한 육백억 원 가까이 되는 어마어마한 돈을 미실현 손실을 기록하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저는 이런 걸 보면서 조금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정말 악순환인데 그게 뭐냐면요. 어, 한 방에 만회하기 위해서 내가 손실을 뭐 롱이든 숏이든 단타를 치든 볼 수 있잖아요. 요거를 만회하기 위해서 에이, 이만하면 떨어지면 됐지, 롱 청산, 이만하면 됐지, 또 롱 청산, 계속 지금 청산이 되면서 더 이상은 돈을 이제 뭐 빌려올 데가 없는, 지금 단기적으로 유동성이 안 좋아졌다고 했었잖아요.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다. 반면에 선순환이 되시는 분들은요, 뭐 비트 이더로 좀 많이 투자를 해 놓으셨다든지, 아니면 현금 비중을 십 퍼센트 정도 유지를 하려고 노력을 하셨다든지, 아니 조정이 깊어지면 현금도 소용없더라 라고 하면서 어, 뭐 기술주라든지 비트코인과 약간 무관한 뭐 주식이나 금이나 달러나 이런 헤지 자산을 사셔서 지금 그런 것들을 팔면서 사기에는 굉장히 좋은 시즌이 아닐까 생각이 들거든요. 악순환이 아니라 선순환으로 가셔야 되는데 계속 이게 반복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비트마인이라는 한때, 어, 거의 제 기억에 한 달 정도 한국 이제 서학개미들의 순매수 일 위 종목, 이더리움 비축 기업이죠. 근데 여기에 평가 손실이 무려 오조 원이 지금 넘어가고 있다. 그리고 손실이 지금 복리처럼 누적이 되고 있다는 굉장히 무서운 상황, 무서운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가격이 떨어지니까 뭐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겠죠. 그래서 현재, 어, 이거를 지금 뭐 백십만 개인가요? 굉장히 많이 사놓으신 김승호 회장마저도, 어, 조롱을 당하는 트위터나 이렇게 영상 보시면요. 이분을 조롱하는 댓글이나 이제 이런 것까지도 생겨나고 있더라고요. 아마도 이 이제 이 짤이 많이 돌아다니던데, 그러니까 이 비트마인은 이더리움의 이제 상승분을 프리미엄을 뭐 일 점 오에서 세 배까지 먹기 위해서 하방은 막혀 있는데 상방은 열려 있는 거예요. 근데 하방이 지금 뚫렸다고 조롱을 하는 거겠죠. 그래서 요런 뭐 트위터 가시면 뭐 글도 많이 보실 수는 있는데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아, 김승호 회장님은 <laughs> 걱정할 필요가 없다. 이분은 이미 오 년 후를 바라보고 투자를 하고 있었다고 했었고요. 또 이분이 뭐 시간표 달린 뭐 이 언제까지 써야 되는 그런 투자도 아니잖아요. 근데 이분 걱정을 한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 비트마인보단 이더리움을 사는 게 훨씬 낫다고 정말 많이 강조를 드렸는데, 뭐 이런 상황을 어느 정도 뭐 알트코인과 비슷한 투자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어, 결론은 제가 볼 때 이분은 비트마인으로 돈을 많이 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분을 대충 보고 따라하셨던 분들은 아마도, 어, 많이 지금 힘들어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분 걱정하고 뭐 조롱할 시간이 저는 아깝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근데 이 와중에 지금 힘든 와중에요. 알트코인을 지금 비트도 아니고 이더도 아니고 메이저도 아니고 이상한 알트코인들을 막 상장하는 제정신이 아닌 것 같은 기업들이 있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 중에 대표 주자가 바로 투엔티원 쉐어스라는 아마 스위스에 본사를 둔 이제, 어, 유럽 쪽에서 이티에프를 많이, 어, 출시를 하는 기업으로 알고 있는데요. 지금 <laughs> 도지 두 배짜리 레버리지 이티에프를 나스닥에 상장을 시켰답니다. 이게 옛날 얘기가 아니고요. 오늘 아침에 있었던 일입니다. 도지 두 배짜리. 야, 이런 판국에 두 배로 이거 사가지고 망하라고 뭐 두 배 인버스 레버리지가 <laughs> 아닙니다. 위로 올라가는 거를 사는 아, 다소 이상한 지금 행동을 하고 있다. 이제 어제입니다. 어제, 이건 오늘이고요. 어제 여섯 종의 암호화폐 이티피, 이티에프랑 비슷한 건데요. 나스닥 스톡홀름에 상장을 시켰다. 구체적으로는 여섯 종이 에이브, 에이다, 체인링크, 폴카닷. 어, 뭐, 바스켓 이티에프니까 뭐 인덱스는 뭐 그런가 보다 하실 수 있겠는데, 아니 지금 개별 알트코인, 지금 비트 이더도 뭐 비실비실하는 판국에 알트코인 사서 더 물리라고, 야, 이게 참 이해가 안 되는 특이한 행동들인 거죠.
역시 최근에 암호화폐 인덱스 펀드, 뭐 하이퍼리퀴드, 뭐 여기까지는 이해를 하겠습니다. 하이퍼리퀴드도 최근에 좀 뭐 들썩들썩 했었던 뭐 굉장히 핵심 알트코인이잖아요. 뭐 인덱스도 알겠어. 근데 캔톤 네트워크, 이거는 저도 <laughs> 잘 몰라서 공부를 해서 알아봐야 되는, 그러니까 프라이버시 코인 중에서 어 이제 뭐 이제 막 나온 코인이고요. 한국에는 아마 상장이 아무것도 안 돼 있을 거예요. 뭐 바이낸스도 안 돼 있고. 근데 그거를 어, 뭐 코인베이스나 바이낸스도 없는 거를요. 십일월 십팔일이면 역시 최근이죠. 이티에프를 상장한다고? 야, 이거 정말 좀 이상한 사람 아닙니까? 그리고 예전 소개를 드렸지만 어, 이 상장하는 게 공짜로 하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이게 한 건당 수백만 불까지 본인의 돈을 내야 된다. 그러니까 이게 잘 안 될 것 같으면요, 취소를 하거나 연기를 하는 게 정상입니다. 이거 상장하는데 마케팅 비용, 뭐 수수료는 또 할인을 해줘야 되고 변호사 자문도 받아야 할 수도 있고 마켓 메이커들에게 뭐 계약 맺고 돈도 줘야 될 수도 있고, 지금 마켓 메이커들 엉망이거든요. 아, 이 어려운 상황을 뚫고 지금 상장을 이것저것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네요. 이게 무슨 상황과 같냐면요. 어, 피엠아이 제조업 지수와도 맞닿아 있습니다. 어, 사람들이 경기가 좋아질 거라고 예상을 해야 할 때 이제 그 구매자분들이 재고를 싸면서, 어, 물건을 살 거 아니에요. 반면에 재고를 쌓아뒀는데 물건을 잔뜩 쌓아두고 상장을 잔뜩 시켰는데 하락장이 뭐 와가지고 끝나버리고 안 팔리면 이 분들은 아마도 굉장히 힘든 상황에 처할 가능성. 물론 이제 하락장이 올 것도, 그러니까 안 좋을 상황도 분명히 대비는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투자는요, 제가 볼 때는 안 될 것도 대비하고 감수하면서 잘 될 것을 믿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항상 후자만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죠. 후자, 잘 될 거니까 두 배, 세 배 레버리지, 뭐 비트마인이나 뭐 여러 가지 레버리지를 쓰는 플레이를 하잖아요. 어, 저는 안 될 것도 대비하고 감수를 해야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고 덜 힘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근데 뭐 당연히 이십일 쉐어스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상승을 바라보고 있으니까 이런 행동이 나왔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뭐 이유는 딱히 뭐 <laughs> 얘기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헉소리도 안 나올 때 현재의 이십일 쉐어스처럼 씨를 뿌려서 돈을 번 분을 한번 제가 소개를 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유사한 것 같아요. 과거에는 이 친구들 뭐 하는 거야 라고 했었겠지만 최근 들어서야 아, 선견지명이 있었네. 지금 돈 세느라 바쁘고 있는 기관. 제가 소개를 드렸었는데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습니다.
어, 바로 삼성전자 두 배 레버리지를 이제 이티에프를 신청을 해서 승인을 했던 기관이 있는데요. 지금은 뭐 노났죠. 뭐 돈 세느라 진짜 바쁘죠. 왜냐하면 한국에서 레버리지의 민족에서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두 배짜리를 홍콩에 그때 당시 상장을 시켰는데, 근데 이게 참 아쉽게도 이게 한국 기관이 아닙니다. 한국 기관조차도 다 외면을 하고 있을 때 중국의 이제 남방 자산운용사의 자회사 씨에스오피라고 있거든요. 여기에서 홍콩 시장에서 삼성전자 두 배짜리 이티에프를, 어, 출시를 했었다는 겁니다. 하이닉스는 좀 뒤늦게 출시를 해서 이 수익률이 좀 얼마 안 됐다고 나오는데요. 십일월 초 기준으로 와, 뭐 삼성전자로 이백육십 퍼센트를 올랐으니까 눈이 뒤집어질만 하겠죠. 근데 운용보수도 비싸요. 제가 보니까 수수료를 거의 이 퍼센트나 떼가는, 어, 이, 이런 상황에서 남들은 다 지금 죽어가고 있고 힘들다고 하는데 지금 현금을 세고 있는 이 기업. 근데 이 이티에프를 언제 런칭을 시켰냐면요. 여기 날짜가 나오죠. 어, 이 기사를 제가 정확히 소개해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오월 이십팔일. 한국인들은 무관심도 아니고요. 뭐 욕도 이제 안 해요. 뭐 <laughs> 욕도 아까운 시절에 굳이 삼성전자 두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와 뭐 반대로 인버스, 아니 관심이 있어야 인버스도 사는 겁니다. 아예 뭐 관심이 없는데 굳이 이런 걸 왜 하고 있을까라고 제가 소개를 해드렸던 기억이 나는데요. 그래서 삼성전자의 차트를 제가 가져와 봤습니다. 오늘은 좀 많이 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근데, 어, 출시를 했던 그때 당시의 가격을 제가 여기에서 표시를 해봤습니다. 뭐 한때 사만 구천구백 원, 뭐 홈쇼핑 할인 가격으로 모셨다가 이제 오월 달, 오월 이십팔일 두 배 레버리지를 출시를 했었는데요. 이때 당시 가격이 오만 사천 원이었습니다. 뭐 홈쇼핑 가격이나 오만 사천 원이나 그게 그거였겠죠. 그리고 런칭을 사실 바로 했겠냐는 겁니다. 제가 알기로 이십사 년 하반기부터 이거를 준비를 했었거든요. 이십사 년 하반기 기억나시겠지만 국장 탈출은 진흥순이다. 이때부터 꾸역꾸역 꾸역 계속 준비를 해서 이때 런칭을 시켰어요. 근데 런칭을 시키고도 이 상승 타이밍은 우리가 지나고 보고 나니까 차트가 얘기를 해주지만 이들은 몰랐을 거 아니에요. 이때 이후로 언제 오를지는 모르지만 그 미지의 영역에 베팅을 하면서 결국은 이렇게 이제 지금은 뭐 부귀영화를 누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최근에 힘드니까 이런 짤이 또 오랜만에 도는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으로 보내주세요. 산타 할아버지한테 얘기를 하네요. 왜 그런 걸 원하니? 비트코인을 살 거예요. 아마도 제 생각에는 팬데믹 때 많이 떨어졌었잖아요. 그래서 그 떨어진 그 기간으로 돌아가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산타 할아버지가 그렇구나. 그러면 당장 가격을 내려주마. 이제 살 수 있겠지 하니까 아, 입에 담을 수 없는 욕을 하면서 울고 <laughs> 있는 상황. 뭐 현재 상황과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사람들에게는요, 어, 조롱받고 무관심하고 이런 때 사실 뿌렸던 씨앗이 수익이 굉장히 크거든요. 근데 혹자들은 생각을 하는 게요. 아, 지금 끝났다. 뭐 조롱받고 하락장이 오면요. 뭐 예를 들어 사 년 후에 봅시다. 뭐 사 년 후에 이제 오를 거야. 이런 얘기를 하는데, 야, 생각보다 뒤에서 보여드리겠지만 상승도 많이 왔었고요. 조롱은 매년 있었습니다. 뭐 항상 오르고 뭐 정말 뭐 폭등장에는 조롱이 없고 이런 게 아니에요. 왜 매년 왔는지 한번 설-, 소개해드리면 십팔 년도 뭐 아시겠지만 이건 대세 하락장, 뭐 박상기의 난부터 온갖 것들이 난무했고요. 이천십구 년도에는 차라리 십팔 년도가 나왔다. 이때는 급락이라도 했는데 이건 서서히 말려 죽이고 뭐 중국 규제 나오고 굉장히 이때도 힘들었어요. 조롱받고. 이십 년도는 여기 짤에서 보이겠지만 이십 년도는 폭락도 있었지만 폭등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분은 폭락때를 얘기하셨겠지만 결국은 팬데믹 때 돈 뿌려서 자산 파티를 했던 게 이때입니다. 이십일 년도 우리는 상승으로 기억을 하시겠지만 오월부터 길게는 삼 개월, 사 개월간 어, 부다빔이 오면서 레버리지가 청산됐던 거, 이때도 조롱 많이 받았고 끝났다고 했었을 거고요. 뭐 이십이 년도는 테라루나 에프티엑스 뭐 말할 것도 없고, 이십삼 년도는 뭐 에스이씨의 게리 겐슬러 의장이 정말 칼을 제대로 휘두르던 전성기였잖아요. 이때도 조롱받고 뭐 끝났고 이런 얘기 많았었고요. 이십사 년도에도 기억나시죠? 사월부터 시월까지 계속 떨어지면서 조정을 받으면서 다들 뭐, 뭐 독일 정부가 팔았다더라, 마운틴 곡스가 판다더라, 아, 기억나실 겁니다. 이십오 년도 <laughs> 두 번이나 왔습니다. 이십오 년도 사월 달에 관세 폭락 때 또 뭐 조롱이다 끝났다 뭐 나왔었고, 최근에 또 나오고 있네요. 그러니까 조롱의 구간 정말 자주 있거든요. 이때 뿌렸던 씨앗이, 어, 큰 수익을 거둔다. 뭐 비단 이 중국 남방, 어, 자산운용사만은 아니겠죠. 어, 비슷한 사례가 근데 또 있습니다. 하나 더 소개를 드릴게요. 과거의 곡소리 때 정확하게 얘기 드리면 제가 이십사 년도 시월 달에 찍었던 영상이 있어서 기억이 나는데요. 이때 소개드렸던 현재 트럼프 대통령의 왼팔 형님의 스토리. 왼팔 누굽니까? 오른팔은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 왼팔은 하워드 루트닉, 어, 과거에 캔터 피츠제럴드의 회장님이잖아요. 지금 상무장관이죠. 그때 당시에 제가 이분의 표정이 너무 인상적이어서 어, <laughs> 이렇게 썸네일에도 넣고, 뭐 조회수는 망했죠. 왜냐하면 시월 달, 그러니까 사월에서 시월까지 빼버리니까 이제 누구도 상승을 믿지 않는 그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이분은 그때 당시에 이렇게 빵빵 웃으면서 아, 나는 뭐 항상 살 거야 이런 얘기를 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그리고 뭐 비트코인이 지금 이때 당시에 팔천만 원, 구천만 원 왔다 갔다 했었거든요. 상황이 지금 이 시국에 감히 웃어? 뭐 이런 댓글과 뭐 사실 화도 안 나는 <laughs> 상황, 이때는 또 많이 사람들이 떠나가 있었어요. 그 중에 이제 대표 댓글 하나만 뭐 소개를 해드리면, 무지성 롱 가스라이팅 당하면 고점에 물려서 몇 년 동안 존버합니다. 이거 평소에 많이 다신 분이 한 게 아니고요. 새로운 분이 와서 이, 이런 분도 세, 세, 항상 바뀝니다. 고점에 물려서 몇 년간 존버를 한다? 글쎄요. 아까 제가 조롱, 무관심 구간도 생각보다 많이 있었는데 최근 이 년 기준만 보더라도요. 단기 고점을 높이면서 단기 고점도 높고요. 단기 저점도 높여갑니다. 그래서 의외로 잦은 상승, 몇 년 동안 존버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한번 예시를 들어볼게요. 이십사 년도 일월에서 삼월까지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되면서 일억을 뚫으면서 사실 이때 제 기억엔 가장 많은 한국인들이 들어오지 않았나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하면 일억 원의 상징성, 그리고 이십일 년도 전고점을 이때 뚫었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또 조정을 받다가 또 뭐 괜찮은 단기 파티가 찾아왔었잖아요. 이십사 년도 십일월부터 이십오 년도 일월, 이월까지 비트코인이 일 점 육억 원을 찍었습니다. 이 영상 찍고 바로 직후에 이제 트럼프 당선되면서 막 날아갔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또 뭐, 뭐 관세 폭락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었지만 올해도 따지고 보면요. 칠월달, 팔월달, 시월달 나쁘지 않았습니다. 구월만 조금 떨어졌었고요. 칠월, 팔월도 나름 뭐 이더리움 비축회사들 나오면서 뭐 들썩들썩 했었고요. 시월 달에 어, 뭐 한 달 전이니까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일 점 팔억 원 가까이를 찍었었거든요. 생각보다 이 고점을 계속 높이면서 어, 잦은 상승이 나왔어요. 몇 년 동안 존버한다? 글쎄요. 본인의 아마 어떤 뭐 특정한 상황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제가 한 화면을 캡처해 봤는데요. Every time Bitcoin dips, I'm gonna be the buyer. 떨어질 때마다 나는 살 거야. 지금 조정이 육 개월째 이어지고 있는데 이런 표정은요. <laughs> 참 헛웃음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나 이거 왜 웃는지 알지? 뭐 잘 알죠. 뭐 설명하지 마세요. 뭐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인터뷰를 제가 한 부분만 캡처를 해봤습니다. 비트코인 떨어질 때마다 나는 매수자가 될 거야. 그러면서 너는 왜 그런지 알지? 이거는 제가 의역을 한 거지만 웃으면서 이때 당시 이렇게 쳐다봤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때 빵 터지면서 뭐 앤서니 폼플리아노가 아니, 당연히 믿죠. 난 당신이 왜 대출했는지 또 잘 알지요. 아시겠지만 캔터 피츠제럴드가 비트코인 담보대출을 테더와 연계를 하면서 가장 세게, 가장 크게 했던 이제 월가의 대형 기관이거든요. 내 방송에서는 그런 거 제발 설명 안 해도 돼요. 그런 거, 그런 게 뭘까요?
떨어질 때마다 왜 사야 되는지, 왜 올라가는지, 왜 이게 될 것 같은지 그런 거 얘기하지 마세요. 막 그때 웃은 겁니다. 그때 포인트예요. 그러면서 이제, 어, 이 하워드 루트닉이 내가 지금 전통금융이 비트코인으로 들어오는데, 어, 대출하기 위한 첫 번째 리더다. 내가 처음으로 하는 거야. 그래서 제가, 내가 장담하는데 몇 년 안에 내가 이런 데 나와가지고 그때 사라고 말했잖냐 할 텐데 아마 아무도 기억 못할 거다. 아무도 기억 못한다는 걸 내가 장담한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맞습니다. 이때가 뭐 팔천만 원, 구천만 원 했던 때로 기억이 납니다. 그러면서 모든 은행들이 날 카피할 거다. 실제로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제이피 모건이 비트코인, 이더리움 담보대출 한다고 올해 뭐 오월, 유월부터 계속 뭐 이티에프뿐만 아니라 많이 빌릴수록 신용을 더 많이 들여서 많이 빌려가게 해드릴게요. 제이피 모건이 하면 당연히 미국의 모든 은행들이 하겠죠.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일이다. 그래서, 어, 마지막에는 이제 비트코인은 오일이야, 석유, 화폐 같은 거 좀 얘기도 하지 마. 그러니까, 어, 이때 당시에도요, 이미 비트코인은 상품이니까 전략적으로 비축하겠다. 지금 오일 석유 나온 얘기가요, 전략 비축하겠다는 그 개념을 이분이 지금 상무장관 되기 전부터 이미 구상을 하고 있었고 알고 있었다는 뜻입니다. 요거는 이제 믿음의 영역이고요. 여기까지는, 여기까지는 뭐 어느 정도 증명이 된 것 같네요. 그래서 요런 분들을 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상한 사람들이잖아요. <laughs> 근데 이분들 말고도 이상한 사람들 많습니다. 그리고 앞서서 왜 그런 거를 굳이 사야 돼? 그런 거 아까 말씀드렸죠. 그런 거라 하면 왜 사야 돼? 이거 왜 오를 것 같아? 그것도 제가 한번 굳이 그래도 한번 추정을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상한 사람들, 역시 오늘 새벽에 막 떨어지고 있을 때 기사입니다. 미국의 한 하원 의원 워런 데이비슨이라는 분이 지금 이 시국에 비트코인 전략 비축을 법안을 또 하나를 새로 법안을 발의했었다고 합니다. 행정명령을 법제화를 하고 법으로 만들어야 정권이 바뀌어도 유지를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비트코인으로 세금을 납부할 때, 아, 이거 세, 소득세, 미국은 세금이 있잖아요. 그거 안 내게 해줄게. 그러면 너도 나도 비트코인으로 세금을 내지 않을까요? 요런 분들도 있다. 저는 당연히 전략 비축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조금 떨어지니까 좀 의심을 하는 분들, 안 믿는 분들이 좀 많이 생겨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비트코인은 뭐 또 그럴 수 있다고 치는데, 야, 요건 또 뭡니까? 지금 도지 두 배짜리도 아직 적응이 안 되는데, 뭐 봉크, 봉크 이티에프가 십일월 이십일일 역시 오늘 새벽에 나왔습니다. 상장할 예정이다. 뭐 지금 비트 이더도 안 살 판국에 멍멍이들이 자꾸 나오고 있네요. 이 사람은 도대체 헛돈을 키는 건가, 헛심을 켜는 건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요. 또 뭐 이런 데는 작을 수도 있어요. 근데 역시 오늘 새벽에 일본의 대형 자산운용사 여섯 곳이요, 암호화폐 펀드를 출시에 관심을 보이고 있다. 아직 내지도 않았고요. 지금 검토를 하고 있다.
하락장이 왔는데요. 막 사 년짜리 올 텐데 미쓰비시, 노무라, 에스비아이, 다이와, 아세마네, 아모바. 뭐 우리가 요 두 개는 모르지만 뭐 에스비아이, 노무라, 미쓰비시 이런 데는 알잖아요. 아, 일본에서 가장 큰 곳이 이제 막 관심을 갖고 있다. 이상한 사람들 아닙니까? 왜 떨어지고 있는데 무슨 봉크 같은 거, 도지, 뭐 크라켄 두 배짜리 이티에프도 <laughs> 나오고 있더라고요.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가? 어, 일단 뭐 행동은 여기까지 소개를 해드리고, 그래도 좀 그런 거에 대해서 그나마 최근 좀, 어, 상황을 정리를 해보자면요. 금리 인하를 못하면요. 지금 뭐 고용 데이터가 안 나와서, 그러니까 어제 밤에 나온 것도 결국 구월 고용 데이터였거든요. 금리 인하를 못하면 단기 유동성을 위해서 양적 완화가 당겨질 수밖에 없다라고 긍정론자들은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요. 지금 뭐 큐티 뭐 십이월 일일에 아직 하지도 않았는데 무슨 양적 완화 얘기가 벌써 나오느냐. 근데 뉴욕 연준 이사의 입에서 벌써 이게 나왔다는 겁니다. 왜요? 지금 금리 인하도 못하는 상황, 좀 하기가 어려운 상황에 뭐 관세 정쟁도 결-, 걸려 있고 지금 유동성을 퍼붓기에는 약간 부담스러운 상황이거든요. 자, 근데 최근에 연준을 보면요. 연준은 뭔가를 우리를 대신해서 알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뭐 에스알에프라고 예전에 Standing Repo Facility, 그러니까 repo 금리를 위해서 단기적으로 힘든 사람들 내가 빌려줄게. 스탠딩이잖아요. 상설기구. 언제든지 나한테 빌리러 와. 근데 이렇게 빌리러 오면요. 실제로 연준이, 어, 이 수요도 알고요. 명단을 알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명단들을 다 알고 있는데 문제는 빌리러 오면 낙인이 찍힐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사실 이 에스알에프를 이용할 수 있는 은행들은 작은 데는 못 이용합니다. 어느 정도 레벨이 있고 자산 운용 규모가 큰 데만 이용할 수 있는데, 야, 니네마저 요걸 돈을 빌리러 왔다고 소문이 삽시간에 퍼지겠죠. 근데요, 이거 사실은 원래 일 년 뒤에 명단을 공개해야 됩니다. 원래는 비밀이에요. 좀 보장을 해줘야 되는데 세상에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바로 삽시간에 소문이 퍼지면서 뱅크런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어, 연준, 특히 뉴욕 쪽, 어, 이인자죠. 제롬 파월 다음으로 힘이 있는 분들이 지금 긴급 회의를 통해서 아니 이것 좀 써. 왜 이렇게 안 쓰고 있어? 실제로 예전에 많이 썼는데요. 지금은 시월 뭐 십일이랑 시월 말일자만 좀 썼지 다시 빵이 돼버렸거든요. 지금 단기적으로 힘들다는데 많이 써. 내가 비밀도 보장해주고 이렇게 할게. 아니 낙인되고 찍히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이거를 지금 쓸 수 있는 방법을 계속 논의를 하고 있고요. 뉴욕 연준 이사의 입에서 아니 그리고 자산 매입 좀 내가 할게. 자산 매입할 수도 있다. 재개할 수도 있다라고 이미 일주일 전에 이 얘기가 나온 겁니다. 이런 여러 가지 상황을 볼 때 만약에 금리 인하가 되지 않더라도 사실 주식 코인 시장은 금리만 보는 경향이 있지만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이십오 년을 올라온 거는 금리 때문이 아니죠. 뒤에서 양, 뭐, 뭐 스텔스 양적 완화라고도 하고요. 뭐 단기 채권을 많이 발행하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유동성 장난을 통해서 재닛 옐런이 그렇게 만들어냈던 거잖아요. 뭐 역레포나 여러 가지를 통해서. 그래서 양적 완화가 결국은 빨리 올 수 있다라고, 어, 긍정론자들은 생각을 한다. 그리고 최근에 톰리도 뭐 몇 번 지금 반복을 하는 것 같습니다. 최근 특히 코인 쪽의 침체는 마켓 메이커들의 운용 자금이 축소됐기 때문이다. 우리 시월 십일자로 해서 강제 큰 청산을 겪은 뒤에 마켓 메이커들의 운용 자금이 줄어들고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어서 트레이딩을 줄이고 있다. 청산은요, 기회가 아예 사라진 겁니다. 돈 자체가 날아갔기 때문에요. 그래서 지금 뭐 금리를 인하한다든지 이런 양적 완화를 한다든지 또는 뭐 standing repo에서 돈을 좀 많이 빌릴 수 있게 해준다든지 이런 상황이 오지 않는 한 마켓 메이커, 비단 이게 코인뿐만은 아니죠. 뭐 제이피모건의 바퀴벌레 발언, 뭐 중고 대출, 중고차 업체에서도 뭐 힘들다. 뭐 블랙록의 사모펀드들도 어디 투자한 게 망하고 있다. 전방위적인 일입니다. 그래서 어, 이게 조금 시간은 걸릴 수 있는데 결국은 양적 완화나, 어, 여러 가지 조정이 들어갈 것이다. 그러면서 지금 톰리는요, 이십이 년도에도 이와 비슷한 문제가 생겼는데 그때 해결되는데 한 팔 주 정도 걸렸네. 근데 현재 시장은 시월 십일 이후로 지금 육 주차를 지나고 있다. 뭐 그러니까 한 이 주 정도 남았다는 게 톰리의 의견인데 뭐 완전한 시기는 알 수는 없지만 아무튼 조금은 더 걸릴 수 있다라고, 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어, 필립 피셔의 얘기로 한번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장이 갖고 있는 이미지와 굉장히 공포스러운 이미지가 있겠죠. 그리고 실제 사실들 간의 차이를, 실제 사실이 뭡니까? 현재의 뭐 펀더멘탈, 매크로 뭐 이런 거겠죠. 공포의 이미지와, 어, 기존에 내재되어 있는 뭐 펀더멘탈, 그 차이를 명확하게 구별할 줄 아는, 구별도 할 줄 알아야 되고요. 두 번째로 참을성 있는 투자자들이 결국 돈을 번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거든요. 그래서 오늘 한번 판단을 해보실 것은요. 현재 코인과 뭐 매크로 전반의 펀더멘탈이 현재 가격과 맞물려서 안 좋아졌다, 조심해서 나쁠 게 없다라고 내가 생각을 하시는지, 아니면 전혀 펀더멘탈엔 지장이 없이 그냥 이 괴리가 커졌다고 생각을 하시는지 본인의 투자 성향과 뭐 믿음의 영역을 한번 점검해 보시길 바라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